내 나이 40대. 갑작스럽게 영업지원부서로 발령이 났다. 영업소. 치열한 전쟁이 있는 곳. 마치 정글처럼 잔인한 생존 경쟁이 벌어지고 있는 장소. 이곳에서는 숫자가 법이고 곧 신이다. 숫자가 높은 사람은 영광의 면류관을 쓸 수 있고 숫자가 낮은 사람은 비참한 눈물과 수치심을 맞이해야 하는 그런 곳이다. 단지 예외가 있다면 오직 나이라는 숫자만이 무의미한 세상이었다. 어느 날이었다. 한 살 어린 팀장 밑에서 굽신거리면서도 따뜻한 웃음을 잃지 않고 꿋꿋이 버티고 버티면서 긍정의 힘을 잃지 않던 한 선배가 급성 심근경색으로 쓰러졌다. 숫자, 바로 숫자라는 그 잔인한 화살 때문에 세상을 떠나고 만 것이다. 도대체 그깟 부장승진이라는 게 뭔지, 그놈의 실적이라는 게 뭔지, 장례식장에서 눈물 짓고 있는 미망인과 두 딸을 보면서 나는 그런 생각을 했다. 똑같은 집, 똑같은 차, 똑같은 일, 마치 공장에서 완성된 생산품처럼 짜여진 각본에 맞춰 누군가에게 조정당하고 있는 삶. 나는 왜 이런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일까? 나는 오랜 사색 끝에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회사인 삼성에 사직서를 제출했다. 바로 경제적 자유를 얻기 위해서 말이다. 나는 오늘도 경제적 자유를 꿈꾼다의 저자 청울림 씨는 삶의 진정한 의미를 찾기 위해서, 그리고 그토록 많은 사람들이 꿈꾸는 경제적 자유를 추구하기 위해서 오랜 기간 몸담았던 회사를 박차고 투자자의 삶을 살기로 결심합니다. 그러나 그가 삼성이라는 회사를 나오자마자 수많은 질책과 비난이 그의 앞길을 가로막고 있었습니다. 따박따박 월급을 받던 직장인 때와는 달라. 성공하는 사람보다 실패하는 사람이 더 많은 거 알지? 투자도 힘들지만 자기 관리를 하는 게 더 힘들어. 상승기야 좋지. 그런데 하강기 땐 도대체 어떻게 투자를 할 거니? 사업이 장난이 아니야. 그러나 그는 그 부정적인 소리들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고 매일마다 새벽 5시에 일어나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10개월 만에 책 300권을 읽었으며 투자할 만한 곳을 찾기 위해서 하루에 200km씩 전국 방방곡곡을 돌아다녔습니다. 첫 달에 3채, 둘째 달에 5채, 셋째 달에는 7채. 지방 소액경매 투자에 집중하며 한 건당 10여만 원의 임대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계약을 계속해서 체결해 나갔습니다.
저녁 시간에는 단 한 푼이라도 아끼기 위해서 낙찰받은 집을 스스로 수리하며 비지땀을 흘렸습니다. 회사를 다니며 형광등 하나조차 제대로 갈아본 적이 없지만 그는 새벽 3시까지 묵은 기름때를 벗겨내기도 하고 페인트와 먼지에 뒤범벅이 된 채 침낭에서 잠을 청하기도 했습니다. 매일같이 사람들을 만나고 경매에 참여해서 낙찰과 배차를 반복하고 집을 수리하며 고군분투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달려나가는 과정에서 과로로 몇 번이나 쓰러져 응급실에 실려가기도 했습니다. 10개월이 흘렀을 때 그는 자신의 통장에 있는 모든 투자금을 다 써버렸습니다. 그렇지만 노력은 배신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31채의 지방부동산을 소유하게 되었고 월 임대 수익 350만 원을 고정적으로 얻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데 성공하였으며 몇 년이 흘러 지방부동산 가격이 폭등하는 바람에 경제적 자유를 만끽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떤 이들은 아마도 이런 유형의 부자들을 비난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청울림 씨처럼 사직서를 쓸 용기도, 새벽 3시까지 묵은 기름때를 벗겨내기 위해 애쓸 자신도, 하루 200km를 고속도로 위에서 시간을 보내면서 외로움과 싸울 용기도 없는 것은 아닐까요? 경제적 자유, 바로 이 자유는 이런 노력이 있을 때 얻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